재미님, 도구형, 제가 보니까 어제 그 뽑기 3개짜리 뽑았거든요? 근데 3개가 랜덤으로 3개가 아니고 연속 3개더라고. 그럼 9개 팩 뽑으면 되는 거예요. 야, 벌써 29웨이브야? 끝났어. 마무리 준비. 아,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야, 벌써 30이야. 와, 도구형 쉬지도 못했어. <laughs> 쉬려고 하니까 30이야. <laughs> 예, 오늘 수고했습니다. 내일 다시 올게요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게만 하고 계세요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보상 딱 뜨면 스트림 종료할게요. 30웨이브 보상 딱 뜨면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일 올게요. 내일 진짜 많이 할게요. 내일은. 아쉬움 없이. 쓰러질 때까지. 월바. <laughs> 월바. 좋네요. 월바. 월바.